안녕하세요. 어몽적 거리두기입니다. 오늘은 어몽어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요즘 이게 유행이더라고요. 그래서 만들어 보는 건데 색종이 2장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가위, 양념 테이프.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파란색 종이를 이렇게 3등분의 반을 접어줍니다. 절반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뒤집어서 삼각형을 접어줍니다. 뒤집으면 이 모양이 됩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뒤집어서 또 다시 이렇게 사각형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여기를 펼쳐서 여기에 들어올 때 그 다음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 여기 선을 맞춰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뒤집습니다. 그 다음 사각형을 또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이쪽을 네모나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몸체 완성입니다. 그 다음 노란색 종이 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반을 접습니다. 그 다음 두 번 연속으로 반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네모나게 접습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 이 선 부분을 잘라줍니다. 그 다음 네모로 접습니다. 그 다음 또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 눈 완성입니다. 그 다음 몸을 조금 삼각형을 조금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양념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그 다음 잘라줍니다. 뜯은 다음 다시 양념 테이프를 그 왼쪽에 발라줍니다. 그 다음 눈을 여기에 붙여줍니다. 그 다음 어몽어스 완성입니다. 잘 보셨죠? 이렇게 접는 것입니다. 여러분도 잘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